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연료전지에다가 신재생 발전까지 결합시키면은 어떤 점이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신재생 발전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날씨의 영향을 갖다가 많이 받는 녀석을 갖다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발전 방식은 바로 뭐가 있죠? 태양광과 풍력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태양광이라고 하는 녀석은 이 햇빛이 엄청 강하게 내리쬐면은 그만큼 전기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지만, 뭐 구름 끼고 뭐 이런 날에는 그 전기가 많이 안 만들어지게 되죠. 풍력도 마찬가지입니다. 풍력도 바람이 세야지 발전량이 많은데 바람이 약하게 불거나 아예 불지 않으면은 전력을 많이 생산을 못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랬었을 때 게다가 이걸 연료전지랑 결합을 시켰었을 때 저장 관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전기 저장 관점. 자, 이 발전이라고 하는 녀석은 뭐죠? 발전은 다른 말로 발전소지, 발전소. 발전소지, 발전소. 자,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이게 발전을 갖다가 하는 게 바로 뭐야? 전기를 만들어낸다고 하는 거겠지. 그러면 얘는 전기를 만들어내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럼 전기를 저장해요, 안 해요? 라고 보면은 한번 보자. 전기 저장 관점에서 보자면은, 자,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 즉 전력은 저장이 될까라고 하면은 바로 어떻게 될까요? 하시면은 이게 많은 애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저장이 됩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저장이 안 된다라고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왜 저장이 안 되는데요? 뭐 배터리나 ESS로 저장하면 되잖아요 라고 일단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발전소에서 만약에 내가 이 발전소에서 전기를 저장하는데 이걸 갖다 내가 배터리로 저장을 한번 해봅시다. 배터리로. 자, 배터리는 단점이 있죠. 바로 뭐냐면은 저장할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발전소에서 만들어지는 이 전기 전력은 다른 말로 대용량 전기거든. 대용량 전기이기 때문에 이 대용량 전기를 갖다 저장하려면은 이 배터리가 무수히 많아야 돼. 요렇게 배터리가 무수히 많아야 되거든. 근데 이 배터리가 무수히 많게 되면은 이 배터리의 질량도 증가할 뿐더러 그냥 배터리가 차지하는 그런 공간도 증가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번거로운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혹여나 여러분들 뭐 전기차 화재도 아실 거예요. 그 전기차 화재가 배터리에서 열 폭주로 인해서 뻥 하고 폭발하게 되는데 그 불 끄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전소에서 만약에 배터리를 이렇게 쌓아두고 뻥 하고 터지기라도 했다면은 그때부터는 화재가 진짜 진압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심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발전소에서 만들어지는 전기는 절대로 저장을 일단은 안 해요. 배터리나 ESS로. 그럼 어디로 다 갑니까? 라고 하면은 다 흘려보내. 가정집이나 뭐 회사 등으로 다 흘려보내. 뭐 흘려보내죠. 근데 이렇게 다 흘려보낸다라는 뜻은 바로 그냥 만들어진 전기를 그냥 모조리 싹 다 흘려보낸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남는 전기 같은 경우에도 다 흘려보내면 뭔가 좀 아깝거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남는 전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바로 이 연료전지를 결합시켰을 때의 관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바로 이 연료전지를 갖다 결합시켰을 때 남는 전기를 활용한다를 초점으로 맞추는 거거든. 그래서 그 전력 생산량이 하루 전력 소비량보다 많을 때를 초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남는 전력이라고 있어요. 이 남는 전력은 다른 말로 뭐야? 생산 전력 마이너스 소비 전력 아니야. 그치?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랬었을 때 이 생산 전력이 소비 전력보다 더 많을 때에 그래서 남는 전력이 일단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 남는 전력을 갖다가 활용을 하는 겁니다. 어디에 활용을 합니까? 라고 하면은 연료전지에 갖다가 적용을 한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연료전지에 적용. 참, 연료전지의 그 전기 생산 화학 반응식을 보자면은 수소 2몰에다가 산소 1몰을 갖다 첨가해가지고 물을 만들어내는데요. 이때 전기 에너지와 열 에너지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러면은 거꾸로 한번 보자. 거꾸로 보기 전에 얘가 바로 뭐죠? 얘가 연료입니다. 수소와 산소를 투입해서 물과 전기를 만들어낸다. 그러면 거꾸로 한번 가볼까요? 거꾸로. 거꾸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 하시는데 바로 이렇게 됩니다. 2H2O 플러스 전기 에너지를 가해줬더만 바로 수소 분자 2몰과 산소 분자 1몰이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 녀석의 의미는 바로 뭐죠? 자, 얘가 뭡니까? 얘가 연료지. 다른 말로 이 전기 에너지가 바로 뭐야? 얘가 바로 뭐냐면 남는 전력이야. 이 남는 전력. 즉 물에다가 남는 전력을 투입해서 수소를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즉 여방식을 갖다가 바로 뭐라 하냐면은 얘를 수전해라고 하거든. 수전해, 물의 전기분해라고 하는데요. 이 수전해를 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은 연료전지의 연료를 생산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연료전지 연료 왜 생산하는데요? 전기 만들어내려고. 자, 언제 전기를 만들어내냐는데 바로 전력 생산량이 바로 뭐다? 바로 전력 생산량이 하루 소비 하루 전력 소비량보다 적을 때 연료전지가 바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도록 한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전력 생산량이 하루 전력 소비량보다 많을 경우에는 이 남는 전력을 이용해서 수전해를 일으켜서 수소를 만들어내. 이 수소가 바로 연료전지 연료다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은 전력 생산량이 하루 전력 소비량보다 많을 때는 이 연료전지가 이 수전해로 만들어진 이 연료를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제가 그래프를 이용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프. 자, 그래프를 한번 보여줄까? 자, 보시면은 바로 여 따위로 쓸 수가 있다 이거야. 자, 보세요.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또 지금부터 한번 보자. 지금부터는 바로 얘가 시간이 될 것이고 얘가 바로 뭐다? 얘가 전력이라고 할 수가 있다. 이런 뜻이지. 전력. 자, 시간과 전력 뭐 이렇게 나왔죠. 그랬었을 때 우선은 이 친구랑 이런 곡선이랑 그럼 이렇게 생긴 곡선이랑 두 개가 있습니다. 얘가 다른 말로 뭐냐면은 생산전력이 되겠고요. 생산전력. 그 다음에는 이 빨간색이 바로 뭐냐? 하루 소비 전력입니다. 하루 소비 전력. 24시간을 갖다 기준으로 한번 보자. 자, 그러면은 이때 시간을 내가 A부터 그럼 여기까지 B까지라고 보면은 A부터 B까지는 누가 더 커? 생산 전력이 더 클 거 아닙니까? 생산 전력이 더 크지. 맞아? 아니야. 맞다. 생산 전력이 더 크다. 그러면은 바로 어떻게 될까요? 하시는데 바로 이 면적이 다른 말로 뭐냐면은 남는 전력이 된다 이겁니다. 남는 에너지. 남는 에너지가 된다 이거야. 자, 남는 에너지가 될 것이고, 그럼 남는 에너지가 있다라는 뜻은 다른 말로 뭐죠? 바로 A부터 B 구간까지 수전해가 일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전해 발생. 자, 수전해가 일어난다라는 뜻은 뭐지? 다른 말로 연료전지 연료를 갖다가 생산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료전지에 연료를 생산한다고. 그래서 바로 어떻게 우리가 이걸 쓸 수가 있냐면은 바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연료전지와 신재생 <clears throat> 발전 결합 시 좋은 점을 소개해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바로 뭐다? <clears throat> 바로 신재생 발전과 연료전지 결합 시 바로 시공간적 제약을 극복한다. 시공간적 제약을 제거한다라는 이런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일단 중요해. 연료전지와 신재생 발전 결합 시. 왜? 여기서 말하는 신재생 발전은 뭐다? 태양광, 풍력이 바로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연료전지랑 신재생 발전 결합하면 신재생 발전과 연료전지를 결합 시 시공간적 제약을 제거한다 가 가장 큰 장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또 <clears throat> 에너지 그러면은 에너지 그 뭐지 에너지 발전 방식이 좀 탄력적으로 운용된다. 에너지 발전이 탄력적으로 운용이 되죠. 아니, 어떻게 탄력적으로 운용됩니까? 라고 하시면은 바로 남는 에너지 가지고 연료전지 연료를 생산하고, 만약에 생산 전력이 소비 전력보다 작아버리면은 바로 연료전지가 이 수전해를 통해서 만들어진 연료를 이용해서 바로 전기를 생산한다라고 뭐 볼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연료전지가 다른 그 친환경 발전 방식과 결합하면은 뭐 분산 발전에도 뭐 유용하고 또 효율이 뭐 높은 미래 에너지 사회를 뭐 만들어낸다 뭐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좀 알아놓으면 좋은 점이 바로 뭐다? 바로 연료전지가 신재생 발전과 결합시키게 되면 일단 날씨의 영향을 거의 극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력 생산량이 하루 전력 소비량보다 많으면은 무조건 수전해를 이용해서 연료전지에 연료를 생산하고, 그럼 전력 생산량이 하루 전력 소비량보다 적을 경우에는 바로 이 수전해를 이용해서 만든 이 수소 연료를 갖다가 이용을 해가지고 이 연료를 투입해서 연료전지가 전기를 생산할 수 있도록 한다. 그리고는 바로 뭐다? 연료전지와 신재생 발전 결합했을 경우에는 신재생 발전과 연료전지와 결합을 하잖아. 그럼 시공간적 제약, 즉 날씨의 영향도 제거를 할 수가 있고, 그다음 에너지 발전이 뭐 탄력적으로 운용되기 때문에 다른 말로 뭐냐면은 효율이 높은 미래에너지 사회를 만들어낸다. 뭐 이런 특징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즉 이번 영상은 꽤 유용하고 중요하니까 알아놓는 게 좋습니다.